토트넘 홋스퍼의 경기력은 전반적으로 엉망이었습니다. 주장이자 에이스 리더인 손흥민도 쓴소리와 함께 엄격한 자기 비판을 했습니다. 토트넘은 이십구일 한국 시각 영국 브라이튼 아멕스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이피엘 십구 라운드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이 대 사로 완패했습니다. 수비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시즌 다섯 번째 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팀의 패배로 인해 빛이 발했다. 경기가 끝난 뒤 손흥민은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매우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고 우리의 기대 수준에 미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는 오늘 어떤 실수를 했는지 알고 있다. 시즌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서로를 비난할 때가 아니다. 전 후반 초반에 대해 얘기를 할 필요가 있고 첫 순간부터 그렇게 플레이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교훈을 얻고 앞으로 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모든 팀이 강하고 모든 경기에서 마지막 십오 분과 같은 경기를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위기의식을 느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